여러분들은 컴퓨터나 노트북에 필요한 자료를 옮기고 저장하는 데 사용하는 USB 사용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USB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인의 컴퓨터에 유에스비를 꽂아주세요. 바탕화면에 보시면 내 피씨 또는 컴퓨터라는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이 아이콘에 마우스를 대고 더블 클릭해 주세요. 더블 클릭 하시면 장치 및 드라이브에 시스템 C 또는 D, 어, 아니면 로컬 디스크 씨디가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컴퓨터 본체에 고정되어 있는 저장 매체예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E 또는 F 드라이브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USB, 즉 이동식 저장 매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물건에 자기 이름을 적어서 표시를 해 두듯이 이 유에스비에도 이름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이름을 적기 전에 먼저 키보드가 영문인지 한글인지 확인을 먼저 해주세요. 확인하는 방법은 아래에 보시면 여기가, 어, A라고 나오면 영문 입력입니다. 그래서 한영키를 눌러서 다시 이 부분을 가라고 이렇게 바꾸고 한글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글 입력을 할 거라서 한글로 바꾸고, 자, USB 드라이브가 있는 이 부분에 오른쪽 마우스를 대고 클릭을 하시면 아래쪽에 이름 바꾸기 나올 거예요. 이 부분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김지윤 하고 엔터 하시면 USB 드라이브의 이름이 이제 입력이 됐죠. 그러면 본인이 이름을 입력을 하시면 본인의 유에스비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분실을 했을 경우에 찾을, 찾을 수도 있으세요.
자, 폴더를 만들기 위해서 김지윤 USB 드라이브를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이제 유에스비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화면의 위쪽을 보시면 경로가 보이실 거예요. 내 피씨에서 김지윤 USB 드라이브로 와 있다는 게 보이죠. 음, 저는 이미 사용하고 있는 유에스비라 이렇게 폴더 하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미. 근데 만약에 한 번도 사용하지 않는 유에스비라면 여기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그런데 이런 폴더는 왜 만들어야 할까요? 음, 음악, 동영상, 사진을 폴더별로 만약에 구분하지 않고 그냥 막 저장을 하게 되면 막 이백 개, 삼백 개 많을 경우에 파일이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관련된 파일끼리 모아놓는 개념으로 폴더를 만들어서 관리를 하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어야지만 같은 것끼리 묶음으로 찾기가 쉽겠죠. 자, 그래서 폴더를 만들기 위해서 빈 화면에다가 마우스를 대고 오른쪽 마우스 우클릭을 딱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새로 만들기, 새로 만들기 오른쪽에 보시면 폴더라고 보이죠. 이 부분을 클릭, 예, 하시면 이때 중요한 것은 이 기존의 글씨를 지우지 말고 그대로 둔 상태에서 폴더로 만들고자 하는 이름을 바로 쓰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덮어쓰기로 해서 바로 만들어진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이거를 지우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지우지 말고 그대로 두시고 이름을 쓰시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오 분 스마트라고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스마트라고 쓰고 엔터. 네. 자, 폴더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오 분 스마트라는 폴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폴더를 만들다 보면 이름이 오타가 날 수가 있고 아니면 다른 이름으로 수정하고 싶을 때가 있으실 거예요. 이때 이 폴더 이름을 변경하고자 하실 때에는 변경하고자 하는 폴더 위에다가 마우스를 가져다 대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아래쪽에 이름 바꾸기 보이시나요? 네, 이름 바꾸기를 클릭하시고 이름을 다른 이름으로 제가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경사진이라고 하고 엔터 하면 엔터 하면 그 오 분 스마트라는 폴더가 풍경 사진으로 변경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이 풍경 관련된 사진을 이 폴더 안에다가 저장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이 폴더가 필요 없게 되거나 이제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필요 없는 폴더를 삭제하고자 할 때는 이 폴더에다가 마우스를 대고 우클릭 하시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삭제 여기 나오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삭제 메뉴를 클릭하시면, 자, 이 폴더를 완전히 삭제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죠. 그러면 네 하면 이 폴더가 삭제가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동식 저장 매체인 유에스비에 폴더도 한번 만들어 봤고, 폴더 이름도 변경해 보았고, 필요 없는 폴더를 삭제하는 방법까지 해 봤습니다.